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타이tv SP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조금 늦게 영상을 찍었는데요. 네, 그 이유는 뭐냐? 바로 할 게 없어서 그렇죠. 자, 오늘 할 게 바로 이 위에 보시면 어떤 팀이라 했지? 지금 메리시티가 업데이트 됐는데요. 메리시티하고 업데이트가, 아니, 메리시티하고 입양하세요가 오늘 업데이트 됐는지 어제 업데이트 됐는지 모르겠는데요. 일단 입양하세요는 오늘 업데이트 됐나? 어쨌든 오늘 한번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네, 이걸 뭐야. 여러분 잠시 전화가 왔었습니다. 예, 일단 안 받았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 이제 들어왔어요. 어? 여러분들 제 집은 이때 이렇게 생겼는데요. 네, 한번 제가 호텔을 만들어보고 싶어서 네, 그냥 만들었어요. 뭐. 그리고 지금 제 돈은 1,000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 꼭 있을 거예요, 분명히. 이거 현질했죠? 이거 현질했죠? 100% 현질? 뭐 이런 분들도 꽤 있을 텐데요. 네, 이 집은 근데 아시다시피 이 집은 2,500원짜리입니다. 네, 그러니까 현질했다고 했던 분들이 많으시겠죠, 뭐. 아마도. 그치만 저는 현질을 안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고요? 바로 제가 전에 여기 이거 하기 전에는요, 그래 피자집을 했는데요. 아니, 피자 그거 집 있잖아요. 거기서 한번 영화관을 만들어봤는데요. 네. 돈이 엄청 모였어요. 그래서 결국 이 집을 사서 호텔을 열었답니다. 제 호텔 이렇게 생겼고요. 네, 어쨌든 네, 제 호텔의 설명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호텔에 일반이 5원인데요. 일반이 구매할 경우 하룻밤이 5원이고요. 수영장이 5원이에요. 네, 근데 이거 지워야 되겠네요. 수영장은요. 잠깐만요. 지우고 있어요.
잠깐만요. 됐어요. 네. 자, VIP를 구매하실 경우에는요. VIP는 모든, 잠깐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여러분들. 네, 일단은, 네, 저 사람하고, 네, 제가 지금, 네. 어쨌든, 네, 이 사람은, 네, 제 부회장입니다. 네. 아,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이쪽은요, 방이고요. 이쪽은 수영장이에요. 아, 방금 전 보시다시피. 네, 이렇게 되는데요. 네, 여러분들, 그리고 이 집에서 한번 꿀팁 알려드리죠. 네, 이렇게 shift lock 키시고요. 네, shift lock 키는 법 모르시는 분들은요. 네, 이렇게 가까이 하셔서 이렇게 해서 들어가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걸어다닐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도 걸어다닐 수 있고요. 이거 안 하면 이렇게 수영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수영을 안 해도 됩니다. 네. 한번 인사해 보시라고 한번 해볼게요. 네. 여러분들, 그리고 이 사람은요, 제 호텔 부회장인데요. 네, 부회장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요. 네, 부회장은 저도 몰라요. <laughs> 여러분들, 그리고 제 호텔 규칙이 있어요, 바로. 제 호텔 규칙은 바로, 봐봐요. 이거 보세요. 규칙. 손님을 절대 방해하지 말 것. 예요. 그리고 이 일반 방을 일단 소개해 주자면요. 네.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 네, 기본 침대, 네, 이거 두 개 깔려있고요. 아기 기본 침대 두 개 깔려있어요. 기본 아기 침대죠? 그리고 여기에는 놀 수가 있어요, 아기들이요. 그리고 이 VIP의 방에 가면 이렇게 여기 놀 수 있는 거 다양하고요. 여기 피자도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오븐은 있잖아요. 왜 안 설치했는지 아세요? 바로 5분의 자리를 많이 차지하니까, 네, 이게 더 많이 차지하죠? <laughs> 네, 이거 고급 TV. 원래는 네, 그냥 여기다가 영화관을 하려고, 아니, 영화관 TV를 하려고 했는데, 네, 그냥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여기는 귀요미 침대, 여기 고급 아기 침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일단은 제가 갖고 있는 펫은요, 제가 원래 3,000원을 갖고 있었는데요. 그걸 다 써서 펫 뽑았는데 이게 나왔어요. 유니콘이요. 얘 이름은 유피예요. 제가 스피니까 얘가 유니콘이니까 유피. 유피콘이 낫죠? 한번 해볼까요? 되나? 됐네? 네. 여러분들, 그리고 화질이 좀 안 좋은 거 죄송해요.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 이제 뭐 할까요? 네. 여러분들 그리고 방금 한 거요. 네, 그냥 한 거예요. 그냥 여기서 구독, 좋아요 이렇게 한 거예요. 어? 받아볼까요? 말까요? 유니콘은 최대 그냥, 어? 아니야. 나 I want dragon. 아, dragon 누구야, 누구야? Dragon 저 사람이 갖고 있고, 아닌가? 누가 갖고 있지, dragon은? 저 사람이 갖고 있네. 나는 dragon을, 나는 유니콘을 갖고, 바꿀까요? 바꾸는 게 맞겠죠? 네, 일단 바꿨어요. 여러분들, 저 dragon 얻었습니다. 예! Dragon 얻었다. 예! 여러분, 저 드디어 dragon 얻었어요. 네, 방금 전에 보셨다시피 저 dragon 얻었어요.
에? 여러분들, 그리고 저는 이제부터 트레이드는 봤습니다. 저. 여러분들, 브리드래곤 전설이 아니고 얘 이름이 이제부터 드피. 이 이름은 이제부터 드피입니다. 아, 드피고는 할게요. 여러분들, 그리고요, 이분은요, 제 호텔에서 일하는 분이에요. 여러분들, 그리고요, 제가 팁 알려드릴게요. 네, 전설 중에서요, 가장 있어야 되는 게 바로 드래곤입니다. 아이고. 여러분들, 원래는요, 네, 원래 제 집을 원래 리뷰하려고 했는데요. 갑자기 <laughs> 드래곤을 받아버렸네요. 근데요, 여러분들. 근데요, 이걸로 뭘 받을 수 있을까요, 이 드래곤을요? 그래도 어쨌든, 드래곤 얻었으니까 전 좋죠. <laughs> 원래 이거 <laughs> 원래 이거 제 생일에 편집해서 하려고 했는데요. 근데 지금 받아보았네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리고 좋은 점이 생겼어요. 제 생일이 바로 내일입니다. 지금이 9월 15일, 내일 9월 16일, 9월 16일 제 생일이죠. 여러분들, 그리고요, 제가 만약 이 영상 찍고 나서 구독자 10명이 되면요, 이 영상 찍고 나서 바로 구독자 100명 되면, 아니, 이거 영상을 한 일주일 정도 했다가 한번 볼 건데요. 구독자가 얼마나 되는지. 그때 10명이 되면 제가 어떻게 그런지 아세요? 바로 칭찬을 해드립니다. <laughs> 네. 네, 그게 아니고 사실 제 바로 둔둔 1,000원을 주는 이벤트입니다. 사실 10명이 아닌 20명이 돼서 1,000원이 만약에 20명이 되면 그냥 그 이벤트를 할 겁니다. 1,000원 주는 이벤트요. 이벤트를 할 건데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한테 친추 많이 거세요. 저한테 친추 많이 거세요. 그러면요, 제가 직접 찾아가서, 제가 직접 그 입양하세요 서버에 들어가서 직접 1,000원을 드립니다. 당첨자는 그 일주일 있다가 알려줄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요. 근데요, 이 드래곤 있잖아요. 드래곤이 이거 너무 멋있어요. 네. 탈 수는 없긴 하지만 그래도 멋있긴 한데요. 그래, 드래곤 뭐 멋있어요. 네. 네, 원래 여기서 영상을, 원래 집 소개하고 영상을 끝내려고 했는데요. 네. 근데 갑자기 드래곤을 받아보여서. <laughs> 여러분들, 그래서요, 제가 영상을 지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안녕! 이라고 할 줄 아시죠? 아직 더 있습니다. 네? 뭐 할 거냐면요, 바로 이거하고, 이거하고, 탈 수 있는 드래곤 바퀴입니다. 네? 근데 여기 탈 수 있는 드래곤이 있는 사람이 있나? 네, 없는 것 같네요. 근데 여러분들, 그 댓글에다가요, 이메일을 하지 말고요. 그래, 댓글에다가 그래, 닉네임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천자를 그리고 당첨자한테 친추로, 제가 친추 보낼 겁니다. 그리고 제 닉네임은, 아, 잠깐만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바로 뭘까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 저 지금 차가 있잖아요. 아까도 보셨다시피 이거밖에 없습니다. 무릉무릉 우와 우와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풀 파티 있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laughs> 여기 수영하진 않고요. 네, 이거 차를 끌고 들어가면요. 차를 끌고 들어가면, 네, 움직일 수 있습니다. Oh my god. 아, 잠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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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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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여러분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라고 하지 마시오. 네, 일단 싫어, 안녕!